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 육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오십팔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여호와께서 네게 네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네게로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며 또 이 율법책에 기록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내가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네게 내리실 것이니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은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기를 기뻐하시리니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으시리니 네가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목석 우상을 섬길 것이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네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네 발바닥이 쉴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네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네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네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네 마음이 두려움과 눈이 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기 전에 너에게 말씀하시어 이르시기를 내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이 말씀은 또 어제 말씀과 같이 이게 뒤집으면 축복이고 또 이대로 읽으면 이제 저주에 해당하는 내용이죠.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잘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을 행하시며 의로운 길로 축복의 길로 이끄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시기를 원하시나 우리를 멸하게도 하시고 또는 우리가 진멸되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뜻이 전제가 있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이 말씀, 이 본문의 오늘 핵심 키워드부터 한번 볼게요. 오십팔 절에 저는 이 본문에 키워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자, 여기서 보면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고 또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자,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두 번째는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자, 여기다 한번 밑줄을 그어보시죠. 동그라미를 쳐보시든지요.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거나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첫 번째는 재앙을 말씀하세요. 하나님 말씀을, 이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않고 말씀을 가볍게 여기며 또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으로 경외하지 아니하면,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는 재앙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십구 절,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재앙이 임할 것이고, 두 번째는 자손에게도 재앙이 극렬하게 하실 것이다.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질병이 중하고 오래 것이다. 여호와께서 내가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내게 가져다가 네 몸에 들어붙게 하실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이 말씀을 잘 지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을 거꾸로 읽어보면, 말씀을 잘 지켜 행하고 순종하고 청종하면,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면 우리에게 재앙을 면해 주시고 질병을 달라붙게, 들러붙게 하실 것이 아니라 우리 질병이 우리 몸에서 떨어지게 하실 것이고 축복은 붙게 하실 것이며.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는 잘 새겨 들어야 돼요. 지금 이 말씀이 이스라엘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고 지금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던지는 경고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해석하고 읽으려면 말씀을 거꾸로 읽어보면 이해가 금방 돼요. 말씀을 잘 지켜 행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면 재앙을 면해 주시고 재앙 가운데서 우리를 구해 주시고 그리고 질병이 몸에서 떨어지게 하실 것이다. 자, 그 다음에요. 오늘 말씀으로 인해서 또 하나 육십이 절 같이요. 시작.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남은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라. 이렇게 보면 너희가 하늘의 별같이 많을지라도, 자, 이 하늘의 별이라고 생각하면 누가 생각납니까? 아브라함이 생각나죠. 하나님께서 밖으로 나와봐. 저 하늘에 있는 별들을 봐라. 저렇게 별들처럼 내 나중에 너를 통해서 너의 자손들이 이렇게 많게 할 것이다 라고. 이거는 언약과 축복의 말씀이죠. 언약의 말씀입니다. 약속하신 바예요. 아브라함, 너에게 이렇게 해줄 거야. 너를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할 것이고 너에게 이렇게 해줄 거야. 그런데 이 축복의 말씀이 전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으로 경외하면 내가 하늘의 별과 같이 약속을 꾸준히 지켜낼 것이야. 그런데 육십이 절의 말씀대로 하늘의 별같이 내가 많이 줬다 할지라도 네가 중간에 마음이 변심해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남은 자가 얼마 되지 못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그것을 가져가는 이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는 이도 하나님이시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죠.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가져가는 이도 하나님이시다. 자, 재앙을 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재앙을 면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다. 우린 그걸 잘 기억해야 돼요. 근데 그 전제가 뭐예요? 아까 핵심 키워드라고 말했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면, 여호와의 이름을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으로 경외하면 재앙에서 멸하게 하실, 아, 면하게 하실 것이고 또 모든 어, 하늘의 별과 같이 너에게 주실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면 몸에 있는 질병을 들러붙게 있던, 들러붙어 있는 몸의 질병을 떼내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거꾸로 하면 하나님께서 그 몸에 질병이 들러붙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에게 이와 같은 삶에 대한 결단을 촉구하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십니까? 육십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하시기를 기뻐하시리니 들어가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자, 여기서도 보면 하나님은 본시 선을 행하시고 번성하게 하기를 기뻐하시던 거예요. 그런데 이게 중간에 마음이 우리가 변하면, 우리가 변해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청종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망하기를 멸하기를 기뻐하실 것이다. 너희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다. 차지할 땅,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그 언약의 땅이죠. 아까 말하면 하늘의 별과 같이 너에게 언약한 대로 내가 줄 것이다. 그런데 너희들이 마음이 변심하면 남은 자가 얼마 되지 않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차지할 땅에서 그 차지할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 언약의 땅으로 주신 가나안 땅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 차지한 땅, 원래는 크고 강대한 아낙자손이 있었던 곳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곳, 약속하신 곳, 그 차지하라고 말씀하신 그 땅을 정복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뽑힐 것이다. 뽑아낼 것이다. 그곳에 넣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곳에서 뽑아낼 것이다. 이게 그러니까 축복과 저주는 지난 어제 제가 들었던 예화를 잘 기억하시면 돼요. 자, 하나님을 향하면, 즉 뭐예요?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오른쪽으로 향하면, 하나님이 오른쪽에 계시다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돌리면 나와 하나님은 매일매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살아가면 나와 하나님은 축복으로 가까워지는 거예요. 은혜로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딱 이 자리의 출발점은 축복과 저주의 출발점은 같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축복과 저주의 출발점은 같습니다. 내가 여기서 오른쪽을 향하면 축복이고요. 이 출발점에서 길을 잘못 들어서 이쪽을 향하면, 반대로 향하면 난 이게 맞는 줄 알았는데 방향을 잘못 잡은 거예요. 인생의 방향이 잘못되니까 매일매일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내가 열심을 내면 낼수록 하나님과 더 멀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잘못된 방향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출발점은 같아요. 하나님이 어느 날 부르셨어요. 그 부르심에 내가 어느 방향으로 틀 것인가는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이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과 저주의 갈림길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뽑아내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다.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남은 자가 얼마 되지 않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키워드 뭐라고 했어요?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면 이런 것이죠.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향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그분을 향하여 내 낯을 드리고 그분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 앞에 말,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면 날마다 그분과 가까워지고 내가 약속한 그 약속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곳에서 틀어서 반대 방향으로 매일 열심을 내면 나는 매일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어, 나는 열심을 내고 최선을 다해 살았는데 근데 방향이 잘못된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그게 뭐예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실 수 있다고 마태복음을 통해서 경고하셨어요. 그 얘기는 뭡니까? 나는 매일매일 열심히 살았는데요. 하나님께서 나를 모르시겠다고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그건 네가 열심을 낸 거고 방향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방향이 잘못됐는지 잘 됐는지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매일 하나님 말씀을 내게 비춰보면 아는 거예요. 엑스레이를 비춰보고 엠알아이를 비춰보면 우리가 우리의 삶에 드러난 잘못된, 누수된, 혹은 혈관이 터진 곳, 혹은 뼈가 잘못된 것, 근육이 파열된 곳을 정확히 진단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내가 얘기를 해요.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아우 저는요 필시 이거는 암입니다. 암. 어 증상을 말해봐라. 아우 제가 아랫배가 여기 묵직한 게 딱딱한 게 만져집니다. 어 이거 제가 볼 때 이거는 필시 암입니다. 생각할 때 자기는 암에 빠졌다는 거예요. 알고 보면 이게 딱딱한 변이에요. 변. 그런 사람도 많다 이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나의 스스로를 진단하는 건 오진이 많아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는데 가만히 보면 저건 하나님의 은혜라 개인적인 욕심과 탐욕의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비춰봐야 되는데 세상적인 기준으로 성공의 기준으로 자기를 자랑하면 간증이 아니라 그거는 자기 자랑이 되고 탐욕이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겠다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제가요 교회에서 목사였고요, 선교사였고요, 열심히 하는 권사였고 장로였는데 네가 열심히 한 거고 난 널 도무지 모르겠다. 너는 좌양좌해서 너의 영광을 위해서 너의 영광을 취하면서 너의 이름을 드러내면서 사람들 앞에 너를 자랑하면서 있는데 난 도무지 모르겠다. 사두개인, 바리새인, 예, 서기관 이런 사람들은요, 예수님께서 그들을 보시더니 독사의 자식들아, 회칠한 무덤과 같은 자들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은 율법으로는 아기 때부터 능통한 사람들이에요. 달달달 암송하면서 율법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주의 거룩한 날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며 밥도 해먹지 않고 그냥 늘 말씀과 살아왔어요. 그럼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왜 예수님은 그들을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게요, 방향을 내가 어디를 향하는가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러려면 매일매일 말씀 앞에 나를 들여다보는 거예요. 여기가 제가 들어올 땐요 깜깜합니다. 물론 간접 조명 등으로 화재 위 위에서 지시등이 있어요. 그것까지 만약에 나간다면 여기는 정말 암흑입니다. 들어올 게 없어요. 그런데 제가 불을 딱 켜면 환해지거든요. 제 얼굴도 보이고 여러분이 보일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매일 내 자신을 비춰봐야 돼요. 내 자신을 조명해 봐야 됩니다. 창세기의 말씀에 보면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말씀을 보면 후레쉬를 생각하시면 돼요. 후레쉬. 여러분, 후레쉬가 그 전구가 요만하잖아요. 광원이 조만하잖아요. 조만한 광원이 내가 여기서 딱 비추면, 켜면 그거 나갈 때는 쭉 비춰져요. 이렇게 비춰줘서 저기에 상이 하나 맺혀요. 조명이 저기를 딱 비춰주고 있어요. 창세기에서 쫙 처음에는 딱 켜서 비추면, 쫙 비추면 저기에 뭐가 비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는 거예요. 창세기에서 예수님을 벌써 조명하고 있어요. 그게 뭡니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때부터 해서 이 중간에 보면 이사야도 어린 양을 말씀하고 있고, 결국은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계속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창세기부터 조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을 조명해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야 되고 내 죄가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죄, 내 마음의 잡초를 매일매일 화단에서 내 마음의 밭에서 제거해 주지 않으면 열매를 맺기가 어려워요. 어느 날 일 년 뒤에 보면 이게 무성해가지고 여기에 내가 심어놓은 씨앗이 열매를 못 맺고 죽어 있는 거예요. 가시덤불이 막 온간에 거예요. 일주일만 말씀을 들여다보지 않고 한 달만 빠져도, 한 달만 해도 내 마음에 엉겅퀴, 가시덩굴이 내 마음에 그득히 차가지고 미움의 감정, 오해의 감정, 실망의 감정들이 온통 우리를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왜 됐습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선한 공동체에서 함께 행복하고 즐거운 신앙생활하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에 아멘 주 예수여 절 맞아 주시옵소서. 제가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갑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얘들아 잘 있어라, 천국에서 만나자, 그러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공동체를 이루면서 막 싸우기 시작해요. 그거 왜 그렇습니까? 내 마음의 잡초를 뽑지 않은 사람들이 그 가운데 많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해도 하나님 말씀인데 듣는 뒤에 따라서 막 그 가시 엉겅퀴가 말씀을 왜곡시켜요. 그래서 시험에 들고 예배를 포기하고 봉사를 내려놓고 이런 오류들을 자꾸 범합니다. 한국교회가 왜 갈라지고 교단이 이백 개, 삼백 개로 막 늘어났을까요? 하나 하나님이신데 그거 왜 자꾸 싸울까요? 자신이 더 옳다는데 그건 자기의 생각이지 하나님 말씀이 옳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자꾸만 그런 오해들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주인공 돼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야 되는데 사람이 주인공 되고 사람의 생각이 주인공 되고, 말씀에서 전체를 봐야 되는데, 이 말씀의 전체를 봐야 되는데 일부분만 가지고 와서 자기의 유익한 대로 따다 쓰는 거예요. 그렇죠? 어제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도 보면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해달라. 우리는 거꾸로 늘 기도하잖아요. 근데 그 말씀은 원래 이렇게 기록되어 있고 경고의 말씀인 거예요. 축복의 말씀으로 주어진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재앙과 경고의 말씀으로 주신 겁니다. 근데 우리는 거꾸로 항상 좋은 쪽으로만 해석하고 내가 좋은 것만 말씀에서 따다 쓰면서 축복과 선을 행하는 것과 잘 되는 것과 하늘의 별만 생각하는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서운 재앙과 멸망과 질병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너희가 들어갈 땅에서 뽑아낼 것이다. 가나안 땅에서 우리를 뽑아낼 것이다. 그 다음에 육십사 절에 보면 너희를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어낼 것이다. 또 우상을 섬기게 될 것이다. 육십오 절 같이 읽어봐요. 시작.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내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내 발바닥에 쉴 곳도 얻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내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쇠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우리의 평안함이 깨지고 쉴 곳을 얻지 못하는 현대인들의 많은 삶, 마음이 늘 떨리고 눈이 쇠하고 정신이 산란한 현대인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그들이 올바른 삶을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늘 점검하고 말씀으로 내 삶이 흐트러진 곳을 다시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교회를 세워나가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운동력이 있어서 살아있어서 과거의 말씀이 아니라 현재의 말씀이세요. 이 현재 나를 향해서 말씀하시고 세계와 민족과 어, 열방을 거스려서 미국에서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고 이스라엘 땅에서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고 이천 년 전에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천이십사 년 사월을 살고 있고 대한민국 땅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이 말씀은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생명력이 있는 말씀을 통해서, 살아있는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과거형으로 기록된 말씀이 아니고 현재형과 미래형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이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이 말씀이 나에게 왜 오늘 주어졌는가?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내가 하나님을 향한 방향을 설정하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을 향해서 세상의 기준으로 내 삶의 방향이 맞춰져 있지는 않은지, 우린 두렵고 떨림으로 봐야, 봐야 되는 거예요. 축복과 저주는 같은 출발에서, 같은 점에서 출발하지만 매일매일 축복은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있고 저주는 매일매일 세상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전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하면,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면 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면 축복이고 반대쪽으로 가면 저주와 질병이 몸에 달라붙는 거예요. 오늘 성경 그랬잖아요. 질병이 내 몸에 들어붙게 할 것이고 하늘에 별같이 많지라도 남은 자가 얼마 되지 않게 할 것이고 평안함과 평안함이 깨지고 떨림이 있고 눈이 새하고 정신이 산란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씀이요, 같은 점에서 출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순종과 불순종은 한 점에서 출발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하면 순종이고 반대쪽을 향한 불순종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지점이 어디인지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첫사랑일 수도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지금 오늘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시 삶의 점검을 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내 마음을 두고 세상에 두었던 내 마음을 가져와 하나님께 경외함으로 다시 내 마음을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 청년들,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신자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기준과 하나님 말하는 성공의 기준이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회사에 취직하고 돈을 많이 벌고 사람들이 만약에 존경하고 두려 이렇게 막 자기를 이렇게 높이고 이렇게 하는 게 세상적인 성공인데 이게 하나님 안에서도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이게 이게 딱 맞아버리니까 내가 이렇게 잘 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착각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내가 돈을 많이 벌고 회사에 잘 되고 합격하고 승승장구하는 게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거라고 생각해요. 반대로 내가 이렇게 힘겹고 어려운 시간들을 통과하는 것을 저주받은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건 하나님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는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지 말았어야죠. 그렇죠? 거기에 하나님 말씀이 다 빠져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그 일을 중단하고 세상이 말하는 성공의 기준을 만들어 놓은 뒤에 내가 그 마지막에 한 단어만 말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 하나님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어. 이게 하나님이 하신 거야. 그게 하나님이 하신 겁니까? 자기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겁니까? 그거 무서운 거죠. 그렇죠?
잘 되고 잘 되고 잘 되는 것만 생각하는데 그건 잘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없이 잘 되는 건 저주입니다. 왜 그럴까요? 영혼의 값을 찾을 수 없기 때문이죠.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린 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 주어지시는 것이 하나님의 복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되어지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말씀대로 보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지시하시는 말씀은 하나님 없이 세상의 영화로움과 성공을 추구하는 건 축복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질병을 그 몸에 달라붙게 하실 것이고 하늘의 별처럼 네가 성공한 것 같지만 남은 자가 얼마 없게 할 것이다. 너의 마음이 평안인 것, 돈이 많고 성공한 것 같아 평안인 것 같지만 그 평안이 오래 못 가고 마음이 떨게 될 것이다. 정신이 혼미하고 눈이 멀게 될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은 하나의 기준을 제시하는 거예요. 이것은 성공이냐 성공 아니냐, 세상적인 기준이냐, 복을 받았냐 복을 받지 못했냐, 네가 위대한 사람이 됐느냐 안 했느냐. 그러니까 교회에서도 비전을 말할 때 성공의 기준을 세상적인 기준에 두고 비전이라고 제시하면 그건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 없는 성공은 축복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돈을 많이 가져봤고 높은 지위에 올라본 사람들도 마지막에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인생을 잘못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나님 없이 이루어낸 성공은 축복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것들과 그리고 이 땅에 필요한 것들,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살아가는 자들에게 오늘 주시는 그, 그 하루의 분량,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는 것, 예, 그것이 주님이 주시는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은혜 안에 여러분과 제가 있길 바라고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셔서 부족함 없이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역전승을 일궈내시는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역전승을 일궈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조급해서 하나님이 주신 역전승이 아니라 내가 승리를 이루어낸 뒤에 이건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라고 억지로 끼워 맞추는 신앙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의 믿음을 온전히 감당하기 위해서 고난을 통과하고 때로는 승리의 자리에 있을 수 있지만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영화롭게 하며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끄럽게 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랑스럽게 정말 높은 자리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밀어 올려 세우시는 축복의 자리에 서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내가 차지하고 그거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말하는 건 가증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 행복은, 진짜 평안은, 진짜 축복은 하나님께서 나를 별과 같이 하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내 몸에서 질병을 또 내 몸에서 여러 가지 재앙들을 떨어뜨려 주시는 것, 그게 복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이 말씀을 잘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전제하고 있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을 정말 청종하여 순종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의 주인공으로서 유지시켜 주시고 약속의 주인공의 삶을 계속해서 살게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약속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